통장에 몇십억 있어도 많게는 뭐 7, 8년 동안 갖고 있는 분들도 봤어요. 그 정도로 자금을 보유하고 있다는 건 뭐냐면 뭔가를 오랫동안 안 하면 재테크라는 걸 할 수가 없어요. 반갑습니다. 연금형 부동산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50억 자산을 이룬 사람의 다음 목표라는 얘기를 해볼 텐데요. 사실 이 영상은 얼마 전에 찍었던 30억 자산 이룬 사람만 보세요 하는 영상의 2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이제 50억 있는데 그걸 뭐 다음 뭐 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실 필요가 없고요. 이 영상은 자산이 50억 있는 분들에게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나 아직 10억 있는데 20억 있는데 이분들은 사실 볼 필요가 네, <laughs> 왜냐면 1, 20억 있는 분들은 50억을 이루는 게 목표고 이분들의 목표는 또 다른 거니까. 초등학교 1학년은 2학년 거 공부하는 거고 2학년은 3학년 거 공부하는 거잖아요. 자산에도 이 격차라는 게 있고 단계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50억 있는 사람들이 나아가야 될 목표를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1, 20억 있으면 야, 난 50억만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거에서 다음 가야 돼 안 가야 돼? 그거는 50억을 가진 사람들이 생각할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에게 필요한 내용이에요. 야, 목표는 사람마다 자기가 알아서 세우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50억 있는 사람이 그만하고 싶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많이 가고 싶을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른데 그 목표를 얘기하는 게 이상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다 그 상황을 처음 겪어봅니다. 초등학교 2학년 두 번 다닌 사람 없죠. 뭐 예를 들어서 많이 잘못했으면 그렇겠지만 중1, 고1 뭐 다 처음 겪어보잖아요. 그러면 고3을 보면서 아니면 고1을 보면서 초등학교 1학년은 아, 저 사람은 다 알 것 같아 이런 생각 하잖아요. 대학교 들어갔을 때 저도 1학년 들어갔을 때 4학년이면 그냥 막 엄청 뭐 세상 다 알 것 같은데 우리가 4학년 될 때면 아무것도 몰라요 아직. <laughs> 나도 4학년 처음 돼봤으니까. 50억 있는 사람도 50억이 처음 돼봤단 말이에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지 틀리는지 이거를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 요 정도 되면 요렇다, 이 정도 되면 어떻다라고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된다까지요. 자산이 50억 있다고 하면 일단 훨씬 더 작은 규모의 자산을 갖고 있는 분이면 야, 엄청 풍족하지, 내지는 지역에 따라서 야, 50억만 돼도 지역 유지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말도 맞아요. 근데 실제로 50억이 있는 분은 그렇게 풍족함은 못 느낍니다. 이 연령대 40대 중반 전후를 한다고 했을 때 50억이 있다고 하면 제가 월 세후 뭐 최소 6천에서 1억 정도를 벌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느끼는 50억 체감은요, 그렇게 막 자산이다 라고 느끼지 못합니다. 왜냐면요, 생각해 보세요. 그 정도 벌면 얼마를 쓸까요?
500만 원 쓸까요? 700만 원 쓸까요? 물론 엄청 아껴서 그 정도 쓰는 분들도 있는데 결혼해서 자녀 한둘 키우면서 생활비나 이런 것들이 몇천 단위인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있는 돈으로 앞으로 생활을 하는데 문제가 있을까 없을까를 따진단 말이에요. 내가 30년 내지는 50년 살 수 있는 돈이야 라고 해서 사람들이 안정감을 느끼는 게 아니에요. 내가 50년을 풍족하게 써도 한참 남아 했을 때 풍족함을 느낍니다. 쌀이 요만큼 있을 때 요만큼 먹는 거를 원하세요? 이만큼 있는데 요만큼 먹는 걸 원하세요? 훨씬 더 많아서 내지는 1년 먹을 거 있어가 아니라 100년 먹을 거 있어. 내가 죽고 나서도 사후에 몇 대까지 갈 수 있어. 이럴 때 내 생활을 유지했을 때 문제가 없어. 거기서 만족감을 느낀단 말이에요. 적어도 나 말고 내 자녀들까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할 때, 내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만큼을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을 때, 물론 세금까지 이런 거 하면은 그건 따져보는 건 다음에 얘기해 드릴게요. 내가 앞으로 60년을 산다고 해서 72억만 있으면 안정감을 느끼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72억이 필요하다고 치면요, 적어도 140억 있어야 사람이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더 하고 싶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모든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지금만큼의 소득을 벌기를 원합니다. 무슨 채권이든 미국 주식이든 뭐가 됐던 간에 그 정도가 나오는 걸 원하는데, 여기서도 불안감이라는 건 늘 존재하죠. 그 불안감이라는 건 뭐냐면 얘가 뭔가 나한테 주면서도 어떤 대상이 뭐가 됐던 간에 얘도 같이 상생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수 있는 대상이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너가 말하는 건 강남 빌딩으로 몰아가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는데 역사적으로 그랬고 앞으로도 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한 강남 빌딩의 경우에는, A급의 경우에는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하던 얘기를 다시 한다면 부자라는 생각을 그렇게 하지 못해요. 예를 들어서 뭐 집값이 5억 미만인 지역에서는 그런 걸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런 지역에 산다고 해도 생활비를 2, 3천 이상 쓰면 그렇게 만족감이나 내지는 난 부자인데 많이 벌었는데 이렇게 생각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물론 과거보다 훨씬 더 성장했네? 그건 맞아요. 근데 멈춰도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40대 뭐 중반 전후인 경우에는 거의 없을 거예요. 60대 중후반이 넘어갔다. 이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40대 중반이랑 60대 중반 20년 차이 나잖아요. 그럼 한 달에 3천씩 써도 1년에 3억 6천이면 아까 말한 7억 2천만 더 있으면 안정감을 느끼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그 상황인 사람은 보이지 않는 지출이 있죠. 뭐냐? 자녀가 자라나고 있다는 것. 그럼 집 해주면 얼마 들까요? 지역마다 물론 다르지만 몇 억에서 몇십억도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의 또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럼 빼고 나서 내가 남은 금액으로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그냥 모아가지고 얼마가 되면 나중에 60에 은퇴해서 아니면 65세에 은퇴해서 아니면 은퇴를 못하고 계속 일을 해야 되는지 이 계산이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내가 풍족하네 느낄까요? 자기 생활 유지라는 게 있고 품위 유지라는 게 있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할 거 아니에요. 사람이 돈을 버는 이유는 하고 싶은 거에 돈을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뭐 없이, 꺼리낌 없이. 아무런 나한테 영향을 끼치지 않을 정도의 지출만 하더라도 충분한 지출이 되게 만드는 게 사람이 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50억이 있는 사람들도 뭔가를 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추구는 어느 정도 목표로 가야 되냐?
자, 50억 정도 자산이 있으면 이분들이 그냥 대략만 계산해봐도 아니면 머리로 떠올려 보기만 해도 100억은 될 것 같은 생각은 해요. 근데 100억 한다고 달라질까? 네, 그렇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불안감이 좀 줄어들긴 줄어들어요. 순자산이 50억 있을 때는 불안감이 한 40%, 100억 있으면 한 30% 내외? 요런 정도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뭐 서울 기준, 강남 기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방은 훨씬 더 줄어들 수 있어요. 그렇더라도 1, 20%는 있습니다. 물론 주위에서는 막 알아주겠죠. 왜냐하면 아직 그 단계가 되지 않은 사람은 막연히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어느 정도 돼본 사람은 그 상황을 알죠. 정말 충분한 돈이라는 거는 당사자에게는 잘 없죠. 이번 영상의 주제로 돌아가서 50억이 있으면 어느 정도를 목표로 삼아야 되냐면요, 100억은 안 된다는 거죠. 내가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쭉 하면 될 것 같은데, 엉뚱한 짓 안 하면 그 정도 모을 것 같은데, 근데 좀 빨리 가고 싶죠. 그러다가 엉뚱한 짓을 좀 하기도 하고, 50억 있는 상태에서 100억은 그렇게 막 심장이 요동치지 않습니다. 200억에서 300억 정도 목표는 해야 돼요. 제가 아까 300억 얘기하려다가 야, 50억에서 6배 그 말이 돼? 생각할 수 있는데, 목표라는 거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돼요. 야, 그 정도 되면 정말 좋겠는데, 불안감이나 이런 것들이 싹 사라지겠는데, 5% 미만 되겠는데, 3% 미만 되겠는데, 그게 내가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랬을 때 사람은 어떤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 목표가 정해지면 내가 할 것들이 무언지 알게 되죠.
근데 집을 사고 이렇게 바로 30억을 모으는 사람들이 많아요?
매우 드뭅니다. 집을 하나 사고 집을 한 번 더 넓히거나 아니면 집을 하나 사고 그 상태에서 30억 쭉 모으는 경우 1번, 2번 둘 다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생각해 보세요. 거기서 빠진 게 뭐냐면 목표의 부재입니다. 30억이 있던 40억이 있던 50억이 있던 간에 본인이 목표를 정해야 돼요. 30억 미만이라면 사실 한 100억 정도 목표로 하면 되는 거고, 50억이라면 300억 정도를 해야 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목표가 없기 때문에 재테크하는 기분을 얻고자 합니다. 나는 지금 재산을 불리고 있어. 이 말이 뭐냐면 다이어트 하는데 제로콜라 먹을 거야. 다이어트 하는 기분 있죠? <laughs> 그쵸? 감튀는 먹으면서 제로콜라면 다이어트가 되는 느낌이 들잖아요. 내가 뭔가 그래도 할 도리도 하고 있는 느낌. 느낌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이론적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느낌적으로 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집이 예를 들어서 20억짜리 있어요. 한 15억, 20억 모았어요. 30억이 아직 안 됐어요. 그냥 돈이 가만히 있으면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집을 산 거는 거의 반강제성이에요. 있어야 되는 거 있죠. 그리고 집에 대한 그런 애착과 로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 건데 그 뒤에 투자는 사람들이 참 재밌게 집보다 낮은 단계로 갑니다.
어, 맞아요.
얼마 전에 상담 문의하신 분이 집이 있어요. 근데 15억이라는 자금이 있는 거예요. 이 돈을 가만두기가 못해서 지금 뭔가를 너무 하고 싶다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집 하나 사고 나서 돈이 좀 모이면 거기서 잔잔한 걸 하게 됩니다. 사실 이 잔잔한 걸 하면 안 돼요. 나는 집 10억짜리 샀어요. 근데 왜 3억짜리, 5억짜리로 뭔가를 득을 보려고 해요. 누구한테 얘기 듣고 아니면 땅 투자라든지 분양상가라든지 아니면 오피스텔이라든지 뭐가 됐던 거 그냥 잔잔한 걸 하려고 합니다. 왜? 마음이 편하니까요. 그걸 하나에서 끝내면 다행인데 하나가 아니라 세네 개, 대여섯 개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늘어나요?
아, 근데 가끔 상담 오시는 분들 보면은 보유 부동산만 되게 많으신
그럼 더.
아, 1번부터 이렇게 10번까지 쫙.
분들잖아요. 어,
여기저기 막. 근데 금액대가 대부분 낮은 것들.
그 중에서 좀 가치가 올라서 돈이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돈이 안 되지. 가격이 낮다는 거는 위치가 좋지 않다는 거고, 좋지 않은 위치의 부동산들이 가격이 많이 오르기는 어렵지.
통장에 돈 넣어놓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경우에는 통장에 돈 넣는 경우가 더 나아. 어떻게 그렇게 힘든 일을 넌 그렇게 쉽게 말하니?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이 강남 빌딩을 생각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제가 많이 만나는 거니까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충분히 이 돈의 가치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 찍은 거 보면 아실 거예요. 그럼 30억을 가지고 8억짜리, 7억짜리를 여러 개 사서 300억 갈 수 있을까요? 네, 이거 안 됩니다. 두 가지 때문에 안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모으는 돈이 앞으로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돈 벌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줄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가 없어요. 300억 될 때까지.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5억짜리, 3억짜리 이걸 사가지고 얘가 300억이 되는 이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확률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30억을 가지고 몇십억 대출해서 8, 90억이나 100억짜리를 사는 거면 이 확률이 아까 말한 그거보다 훨씬 높겠죠. 20억짜리 집 살고 있고 100억짜리 샀다고 칠게요. 그러면 부채 포함 120억이에요. 얘가 이제 2.5배면 300억이 되겠죠. 어떻게 2.5배 그렇게 쉽게 말해. 시간이 지나면서 그 정도 된 사례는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건 일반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물가 상승률 생각해야지. 그때 가서도 그 가치가 지금이랑 이게 맞냐 틀리냐. 300억을 가는 데 있어서 먼저 규모를 만들고 나서 그 다음 순자산 300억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부채 포함 300억이 되니까 그 사이에 내가 또 1년에 얼마씩 모아가지고 그걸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하면은 본인이 생각하는 그 자산 규모가 됩니다.
30억 집 있고 30억을 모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아까 이제 얘기한 것처럼 10억만 있어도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30억을
그 구간은 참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재테크도 체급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른이 티스푼으로 밥 먹으면 배가 고프겠죠? 네. 그거는 안 맞는 거예요. 세후 월 1억 정도를 버는데 재테크로 1억 정도 벌 거를 생각하고 우리가 해본다? 재테크 실력을 높이겠다? 그거는 많이 잘못됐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잘 돼도 재미가 없어서 그걸 또 하고 싶지 않아요. 내 소득에 어느 정도 육박하는 소득을 만들어야 돼요. 그랬을 때 거기에 재미를 느끼고 한 번, 두 번 더 해보려고 하는 거죠. 잔잔한 거 해봐야 뭔 좀 득 보고 뭐는 좀 마이너스 보고 뭐는 그냥 묶여있고 이렇게 돼버리면 재테크라는 거를 자체를 시작을 안 하게 됩니다. 20, 30억짜리 집이 있으면 그 전에도 뭐 5억짜리 집 사보고 이거를 해봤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그래서 재테크의 체급이 커졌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다가 20억짜리 한번 득 썼어요.
그럼 내가 체급만큼 재테크 실력은 늘어나지 않은 거죠. 자산만큼. 근데 이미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 밑으로 가면 안 돼요. 여기서는 후퇴란 말이에요. 내가 전교 1등 해봤는데 야, 공부라는 거는 모든 등수에 있는 감정을 느껴봐야지 걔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 그럼 꼴등부터 해봐야지. 한 번 하는 재테크의 규모를 키우지 않고 300억을 못 갑니다.
근데 그게 심적 부담이 엄청 클 것 같은데 그걸 깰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음.
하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확신이 필요한 건데 그 확신을 얻기 위해서는 제가 이 전정 영상 30억 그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주위에서 해본 사람을 찾아보고 그 사람과 친해지면서 그 사람을 통해서 확신을 얻어보거나 아니면 제 영상을 과거부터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들을 쭉 보면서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올릴 영상도 보면서 그 확신을 가져보는 수밖에 없어요. 정말 모르는 문외한들은 돈만 있으면 건물 산다고 생각하지만 노래만 잘하면 다 가수 됩니까? 무대에 올라가서 노래하는 건 전혀 다른 거예요. 그것처럼 마음에 부담이 있죠. 하지만 떨려도 올라가서 해봐야죠. 친구가 가수면 걔 노래할 때 뒤에 가가지고 살살 그러면서 무대에 익숙해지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있어야 돼요. 집은 주위에서 누구 하나한테나 경험을 얻을 수 있어요. 적어도 부모님한테도 얻을 수 있죠. 아니면 주위 사람들 중에서 집을 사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얻을 수가 있어요. 선배든 후배든 부모님이든 친척이든. 근데 건물 사는 거는 그렇게 경험을 얻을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걸 혼란스러워하고 부담을 많이 가진 상태로 알아보기만 하고 강 건너 불구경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찾아보고 나서 확신을 얻어야 돼요. 주위에 없다면 제 영상을 보시거나 저를 찾아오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 못 갑니다. 통장에 몇십억이 있어도 적게는 몇 년, 많게는 뭐 7, 8년 동안 갖고 있는 분들도 봤어요. 상담 오신 분 중에. 근데 그 정도로 자금을 보유하고 있다는 건 뭐냐면 재테크를 안 한 세월이 길다는 거고 뭔가를 오랫동안 안 하면 재테크를 하는 걸 할 수가 없어요. 작은 투자 여러 개 할 바에야 그냥 현금 갖고 있는 게 낫습니다.
솔직히 주변에서 30억 자산 갖고 있는 사람 찾기도 어렵잖아요. 근데 소장님 상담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30억 자산이 있는 분들이니까 자산 구성 같은 거? 그런 거는 조금 통계가 있어요? 어때요?
보통 이제 세후 월 1억을 모은다고 해도 집 하나를 갖고 있는 경우는 많지만 30억을 현금으로 내지는 현금성으로 갖고 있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저는 매일 접하는 일이라서 그렇게 얘기하지만 엄청 대단한 일이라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알죠. <laughs> 당연히 알고, 근데 이제 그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큰 인내가 필요하고 인내 끝에 또 결단이 있어야 자산을 불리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집을 사고 작은 투자, 뭐 지방 상가를 분양받는다거나 오피스텔을 산다거나 아니면 내가 운영하는 병원을 상가를 산다거나 서울 외곽이나 지방이라도 그게 몇십억씩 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100평, 뭐 300평 이런 정도 크기의 상가를 분양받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러면 거기에 돈이 또 다 들어가고 대출금 갖고 나면 50 초중반이 됩니다. 그때부터 돈을 모아서 재테크하려고 보니까 애가 결혼하려고 해요.
집을 해주려면 10억 있어야 돼요. 뭐 20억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할 수 있을 때 해놓고 자산을 만들어 놓고 본인이 원하는 상황을 만드는 게 첫 번째예요. 그 뒤에 뭐 물려주고 이런 것들이 왔을 때는 그때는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는데 하지 않고 시간이 가서는 그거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50억에서 300억이 가는 것도 50대 중반 안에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이 공부도 때가 있듯이 이 재테크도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그 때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많이 번다는 게 얼만데? 이렇게 물어보신다면요. 세후 월 1억 정도면 이 때가 있어요. 때를 놓치면 그 정도로 못 키웁니다. 일을 끝까지 하게 되는 상황이 오겠죠. 근데 이제 재테크와 크게 상관없이 살아도 되는 소득이면요. 적어도 세후 월 3억 정도는 돼야 됩니다. 재테크 안 하고 살아도 뭐 2대까지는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금은 많은데 부동산 경험이 아예 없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경험 없는 분들한테는 보통 솔루션을 어떻게 주세요?
믿으십시오.
교주님.
<laughs> 제가 이게 웃으면서 말했지만 진짜 진담입니다. 재테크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작은 것부터 한다고 하지만요. 작은 것부터 해가지고 큰 거로 넘어가는 단계까지 가지 못합니다. 싱글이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작은 거 한다고 해서 큰 거 할 수 있는 이 마인드가 자리 잡지는 않습니다. 5억짜리 10번 한다고 해서 50억짜리 죽어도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그거. 확실한 위치다. 저기에 그만한 걸 해도 문제 없다. 누군가가 확실하다고 얘기한다. 근데 그 사람이 정말 믿을 만하다 하는 겁니다. 지금도 믿을 만한 사람을 찾아서 이런 영상을 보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어떤 사람을 믿냐에 따라서 결과 차이가 나겠죠, 물론. 본인과 같은 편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 일을 진행하느냐, 아니면 그 일만 진행하고 나면 남이 되느냐, 그거는 엄청나게 큰 차이겠죠. 다 공중에 날아가는 중, 날아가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근데 내가 소득은 벌고 있으니까 불안감은 아직은 덜 느끼죠. 50대 한 초중반까지는. 내가 일할 시간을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을 때 답답함을 느끼는 거죠. 그럼 그때는 제대로 확실하게 하기에 마음의 부담이 훨씬 큽니다. 40대 안에 뭔가가 돼야 됩니다. 순자산이 50억 정도가 있다면 300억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재테크를 40대 안에 확실한 괜찮은 건물을 진행이 돼야 됩니다.
돈 있다고 건물 못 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집을 사는 거는 이 강제성이 있거든. 그리고 가서 보면 내가 직접 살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해. 근데 그 뒤에 재테크는 조금 쉬어갈까 이런 게 있어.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달렸잖아. 인테리어 해놓고 내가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조금 쉬어도 돼 하면서 이게 5년, 10년 가기도 해. 그 뒤에 투자는 작아진다고 했잖아. 반강제로 했고, 이거는 내가 돈 투자해가지고 돈 버는 건데 나 지금 많이 버는데 7월에 방학하고 이제 9월 초에 개강하잖아요. 방학 딱 했을 때 방학 숙제 해야 될 느낌이 잘 없죠.
놀아야죠.
<laughs> 근데 잠깐 하면 8월 말이에요. 그거나 비슷합니다. 그럼 언제 쉬어? 어차피 쉬려고 하든 안 쉬려고 하든 생활은 비슷합니다. 야, 내가 말이야 이번에 집 산데 야 또 혹시 투자하는 건 친구들은 다 그러죠. 야, 아직 많이 남았잖아. 아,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다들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다들 그러고 있고. 아, 맞아. 뭐 나도 조금 즐겁게 야 그렇게 하면 1, 2년이 탁 지나가죠. 근데 그때 뭔가 결정을 하고 놀아도 됩니다. 또래 집단의 방해라는 거 궁금하시면 찾아보세요. 결정을 미룬 것뿐이지 그게 뭔가 막 스트레스가 받는 것이 지속되진 않아요. 그래도 투자해 놓으면 그 부담감이 있잖아요. 당연히 부담감이 있죠. 자산이 증식되는데. 근데 뭔가 쓰는 거나 어디 여행 가는 거가 뭔가 엄청나게 줄지 않습니다. 불어나면서 내가 여행 가 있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죠. 내가 여행 가면 소득이 멈춰 있거나 사업체가 멈춰 있는 것보다 부동산에서 월세가 나오고 있어요. 아니면 자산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뭐 강남빌딩 가격 그렇게 오르고 있지 않잖아요. 제가 말하는 건 강남의 A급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그게 훨씬 더 안정적인 상황이잖아요. 그 상황을 앞으로 10년 뒤에 만드는 게 맞을까요? 지금 만드는 게 맞을까요? 당연히 지금이죠. 5년 전이 맞고 10년 전이 맞아요. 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그걸 이제 미룬다, 아니면 조금 더 쉬었다가, 아니면 좀 여유롭게 있다가 내가 지금 하고 나서 너무 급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알아보는데 급하고 안 급하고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건 인식을 해야죠. 50억 있다? 난 300억은 갈 거야. 그거에 필요한 판단과 그거에 필요한 소득을 모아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나이대별로 재테크도 좀 다를 것 같은데요. 30억 영상 댓글에 20대 재테크 물어보신 분들 계셔서.
20대는 재테크라는 것보다 본인 실력을 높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20대 재테크를 하면 얼마 갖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뭐 있어봐야 뭐 1억 미만일 거 아니에요. 뭐 특이하게 누가 있겠지만 그 뭐 특이한 경우를 얘기할 수는 없고 본인 몸값을 높이고 본인 실력을 높여서 그 분야에서 1등이 되는 게 최고의 재테크예요. 본인 또래에서 1등, 본인 위에 또래에서 1등 이 정도가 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본인을 보고 있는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겠죠. 선배, 후배, 동기, 친구들이. 그리고 그 사람과 뭔가 일을 하고 싶다. 사람이 재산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 본인이 뭔가를 했을 때 본인과 함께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게 만드는 게 그 나이 때 가장 큰 재테크예요. 도와주려는 사람, 끌어주려는 사람, 밀어주려는 사람이 많게 만드는 것. 그럼 뭐예요? 본인이 확실한 사람 되는 거예요. 재테크가 엄청나게 뭐 주식 투자하고 펀드 넣고 뭐 보험 넣고 그래서 부자 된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보험회사나 펀드회사나 이런 데가 부자는 되겠죠. 당사자가 부자 되기 위해서는요. 그런 것들이 아니라 본인 실력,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뭐 좋은 학교를 나와서 엄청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연봉이 엄청 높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재테크? 아니요, 더 모으세요. 아직 30억이 없잖아요. 아직 집이 없잖아요.
적어도 몇 천, 뭐 4, 5천 이상 그 정도 번다. 그걸 목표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최소한으로 쓴다. 그래도 5천 벌면 1,000만 원 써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왜요? 그 나이 때 1,000만 원씩 써서 뭐 득볼 게 뭐가 얼마나 있다고요. 유럽 여행 가서 좋은 데서 사진 찍고 비싼 식당 가서 밥 먹고 뭐 해외 가서 뭐 좋은 식당 가서 밥 먹고 이런 것들 좋은 경험이잖아요. 그건 경험이 아니에요. 본인이 노력해가지고 뭔가를 이루는 게 경험이라고 했어요. 박명수가 얘기했는데 제가 거기에 한마디 덧붙인다면 그런 경험은 소비의 경험이에요. 소비의 경험을 많이 늘리는 거는요, 뭘 더 잘하게 하냐면 소비를 더 잘하게 해주죠. 성장의 경험을 많이 해놓는 게 중요해요. 어릴 때. 나중에는 안 됩니다. 이미 몸이 굳어서요. 그래도 젊을 때 써보는 게 좋긴 하죠. 네. 그러면 그 사람은 성장 경험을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내지는 성장 경험이 적기 때문에 나중에 그 소비의 경험이 한정되겠죠. 그 소비의 경험을 더 키우지 못합니다. 돈을 주는 만큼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거기서 멈춰 있으면 됩니다. 영원히. 근데 더 잘하는 사람은 더 잘하는 대우를 언젠간 받게 됩니다. 누가 보고 있다고요? 친구, 선배, 후배, 동료들이 보고 있습니다. 누구 한 명에게라도 기회가 오면 본인에게 그 기회는 바로 배달됩니다. 낮은 금액을 버는 것과 세후 1억을 버는 것과 세후 낮은 금액을 벌어서 재테크 아무리 해도 1억 안 됩니다. 1억 벌면 가만히 있어도 그냥 10억, 20억 돼요. 이게 첫 번째고 재테크는 그 다음입니다.
그럼 소장님이 말씀하시는 그 A급 건물이라는 게 지금도
지금도 나오죠. A급이라는 건 늘 나와서 막 널려 있는 건 아니잖아요. 간혹 나옵니다. 간혹 나오는 거를 저는 들으면 바로 하게 되고, 바로 할 때 이제 저희 회원분들이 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뒤에 임대 부분까지도 저희가 확실하게 책임을 지고 진행을 하죠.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어정쩡한 건 진행할 수가 없죠. 그런 상황 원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뭐 그 뒤는 편안하겠죠. 내가 일 그만둔 날짜를 이렇게 정할 수 있겠죠. 달력을 펴놓고 아, 나 여기까지 해야지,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도 지금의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상태. 그게 안정적인 거잖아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산 50억 있는 사람들이 어떤 목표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목표를 하기 위해선 이러이러해야 된다. 이러이러한 뭐 방해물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나가야 된다. 네, 그리고 이제 300억 좀 되면 그 뭐 안정적입니다. 저는 그 선이 이제 걱정 없는 자산가의 시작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200억도 있고 100억도 있고 뭐 사람마다 다르지 않아. 근데 이제 서울 기준, 강남 기준이라고 치면 한 300억 정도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한 50억에서 70억 내외 집이 있고 건물에서 예를 들어서 월세가 한 뭐 5, 6천 미니멈 나온다. 안정적이죠. 그리고 건물 가격도 올라가고 있다. 그럼 된 거 아니에요? <laughs> 그게 300억이에요. 그게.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